뭘 먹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얘가?
네.
어, 아니 중성화는 다 된 거죠, 이제.
네.
그 왜 저,
약간 쟤네끼리의 놀이에요.
아, 노는 방식이에요?
네, 그냥 노는 거예요.
아, 어, 그, 는 아니,
다른 의미는 없고. 행동 자체는 내가 너의 위에 있다라는 표시지, 어, 꼭 남자가 해야 되는 행동은 아니에요.
아, 아, 그러니까 그냥 서열 정리하는.
어. 네, 네. 그러니까 놀인데 그 와중에 이제 굳이 표현하자면 서열이 있는, 응, 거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오, 아, 어, 어, 이리 와, 이리 와.
일로 와, 두부야. 일로 와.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네 마리의 친구들을 반려하고 있는 강슬기라고 합니다. 어, 첫째 리듬이라는 친구고요.
네,
그리고 둘째가 이제 요 하얀 친구, 견종은 폼피츠고 나이는 여덟 살, 여자아이 두부.
네,
저 셋째는 이제 누룽지라는 친구고요.
네. 어,
저희 집에서 이제 초소형 맹견으로 통하는 친구인데, 네, 키로수가 이 킬로그램 나가고, 어, 근데 이제 지금 이 네 마리 친구들 중에 서열 일 위거든요.
맹견이에요? 네, 음, 네. 어, 그래요? 아니, 피- 핏불테리어 친구보다도 <laughs>
네, 그래서 그냥 동네 북, 뭐 요즘에 얻은 별명으로는 K 장녀라고, 핏불계의 보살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네. 아, 많이 참아주나 보네요.
네, 리듬, 두부, 누룽지, 그리고 막내는 이제 제비라는 친구인데요.
아, 또, 네. 두부, 네. 제비, 네.
네, 제비는 남자아이고 십이 개월 됐어요. 이름에서 조금 유추할 수도 있는데 다리가 이제 좀, 예, 다친 채로 발견이 돼서 어, 유기견 보호소에서 이 친구의 소개를 올린 글을 보고 어, 제가 데리고 와야겠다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예, 데리고 오게 됐고, 그래서 이제 다리를 다친 채로 와서 저한테 이제 좀 박씨를 물어다 달라고 하는 의미로 제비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
네. 음, 불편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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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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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비구나.
네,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주변의 보호자님들이 이제 물어보, 많이 물어보신 게 막 장애가 있는 애를 키우는 게 힘들 텐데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것보다도 너무 오랜만에 애기를 키운 거예요, 제가.
네, 네, 음, 네, 네, 네. 어,
네, 그 큰 애가 일단 열 살이고 막 이러니까.
네,
그래서 처음에 저한테 왔을 때 한 육 주 정도 됐을 때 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유식부터 하는데 아, 너무 새삼스러웠고 <laughs> 리듬이가 사, 오 개월 정도 됐을 때, 네, 이제 그, 어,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보셨죠?
음, 음. 오, 인상 쓴다. 오, 오. 그 얘는 그러면 이제 바로 이렇게 깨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네, 그냥 괜히 무안하니까 이제 저한테 한번 K 장녀예요.
성격이 있구나.
아주 다 참아줘요.
아니, 얘들은 왜 자꾸 아까부터. 그러면 일단 뭐 리듬이 얘기부터 한번 그러면 천천히 해볼까요, 그러면?
네. 네. 리듬이는 가까이 사는 친구가 우연한 계기로 이제 데리고 오게 됐나 봐요, 아기 때.
네, 네.
근데 집에서 이제 반대가 너무 심해서, 대형견이고 견종이 이제 조금 맹견이다 보니까 반대가 너무 심해서 그때 가까이 있던 저한테 잠깐만 내가 부모님 설득을 시킬 동안 <laughs> 맡아달라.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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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그럼 임시보호 개념으로 시작이 된 거예요?
<clears throat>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데리고 왔는데 그게 이제 좀 시간이 좀 지나고 몇 개월이 흐르고 저도 이제 이 친구와 지내면서 정도 많이 들고 팔 개월 정도 됐을 때 그냥 제가 어차피 이 정도 집에 설득을 못했으면 어 그러면 안, 못 데리고 오는 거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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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이제 이 친구를 데리고 오게 되면서 지금 이제 나이가 좀 있으니까 살이 조금 빠져서 십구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십구 킬로그램 하는데 팔 개월 때 이미 이십 킬로그램였었어가지고 데리고 다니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처음부터 이제 너무 힘든 견종을 만난 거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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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그러, 네, 네.
견종도 뭐 맹견이고 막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뭐 괜찮겠냐, 공부를 네가 많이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고 사실 그냥 산책을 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았어요.
아, 네. 어,
그때부터 이제 제가 이 줄은 허리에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는 줄이거든요.
네. 아, 몸에 그냥 묶고 다니신 거예요?
네, 그냥 강아지랑 같이 런닝하는 leash인데 손으로 잡, 잡아서는 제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아, 어, 그 코치님 원래 운동하셨다고.
네, 저는 테니스 선수 했었고요. 팔 년 정도를 사람 피티를, 웨이트 트레이닝을 가르쳤었는데 아, 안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아, 근데도 안 되는.
<laughs> 네, 안 되더라고요.
아, 그럼 이제 키우시면서 또 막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사건들이.
그 자꾸 견종 얘기를 하게 되는데 <laughs> 견종 정말 무시할 수가 없는 게 제가 아버지랑 둘이서 살았었는데 제 방에 장판하고 벽지가 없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다 뜯어서, 네, 그래서 저는 마치 그냥 동굴에서 사는 것처럼 시멘트, 시멘트에서만 어, 살았어야 됐고 베란다에 있던 화분을 거실로 다 가지고 와서 또 집 안을 이제 화단으로 만들어 놓고 계란 한 판도 먹은 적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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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가 햇반을 시켰었는데 그 박스를 다 뜯어서 두 개를 남기고 한 스물 몇 개를 먹은 거예요.
네, 네, 네,
집에 왔는데 리듬이가 떡대가 막 이렇게 커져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어? 오늘따라 리듬이 몸이 되게 커 보이네 했는데 bulk up이 된 거죠.
와, 와, 그걸 어떻게 다 먹지?
탄수화물을 이제 먹고 <laughs> bulk up이 된 거죠.
리듬이 때문에 이제 직업도 이제 바뀌신 거잖아요.
네, 웨이트 트레이닝을 가르치는 일을 한 팔 년 정도 했었는데 그 사이에 리듬이가 저한테 이제 온 거예요.
네, 네.
쉽게 키우면 안 되는 견종이다 보니까 제가 많이 공부를 해야 되고 사고가 나면 안 되잖아요.
음, 그쵸.
얘가 저랑 사는 데 있어서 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지만 어떻게 보면 또 조금 잔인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항상 이 친구가 어떤 사고를 일으키면 음, 안락사까지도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항상 생각을 했던, 네, 그, 네, 그래서 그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어요.
아, 그쵸. 예. 어, 어, 예. 음, 네, 네. 오히려 책임감 있게, 예. 음, 네.
그래서 그 기준으로 이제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이 아는 지식이면 이쪽 일을 해봐도 <laughs> 되지 않겠나.
네.
두 번째 이제 강아지인 두부가 저한테 왔을 때 두, 두부 같은 경우는 제 아는 지인의 주변에서 한 세 번 정도 파양을 당한 거예요.
네. 어,
불과 한 오 개월? 요 정도밖에 안 됐을 때인데 이제 저 친구가 엄청 활발해요.
네.
지금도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
그렇죠. 네, 뭐 계속 지금 제비한테 하는 것만 봐도 또 왔다 또 왔다.
네. 그래서 지, 어, 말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보여주는.
<laughs>
근데 짖기도 사실 되게 많이 짖고요.
음,
그러니까 엄청 민감한 친구예요. 그러다 보니까 버거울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음, 네.
지금 생각해보면.
네.
어, 리듬이를 이제 제가 그냥 일반 보호자 치고는 좀 잘 컨트롤해서 키우니까 친구가 어, 주변에 이제 이런 좀 안타까운 강아지가 있는데 둘째로 한번 데리고 와보면 어떻겠냐라는 좀 제안을 받았고, 그때 리듬이가 두부를 돌봐주는 거예요. 두부가 처음에 왔을 때 일단은 리듬이가 등치도 너무 크고 하니까 조금 무서워했었어요.
음, 네. 네. 음, 네.
무서워했었는데 어, 기다려주더라고요. 두부가 다가오지 못하니까 자기가 크게 움직이지 않고 어, 그냥 그 앞에 가만히 앉아있는, 이- 엎드려 있어준다거나.
오, 네. 와. 오,
결과적으로 제 직업에 있어서는 이 두 친구들을 데리고 온 뒤에 결정을 한 거였거든요.
네. 아,
두부도 제가 리듬이를 케어하는 걸 주변 사람들이 보고 저한테 제안을 했던 거잖아요.
네. 어, 그쵸.
어, 이 정도면은 내가 이 일을 해도 책임감 있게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음,
누룽지는 제가 아기 때부터 데려온 친구가 아니에요. 이제 제가 이쪽 일 시작하면서 펫샵에서 일을 하면서 좀 운영하는 거나 이런 거를 좀 배웠는데, 그때 그 펫샵에 그냥 강아지였어요.
네. 어, 예, 예,
펫샵에서 사고가 있어서 높은 데서 이제 떨어졌어요. 누룽지가.
어,
다리가, 앞다리가 이제 아예 골절이 돼가지고 수술을 하고 그랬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 샵에서 케어를 하는 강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집처럼 얘가 아프다고 해서 계속 누군가 붙어서 얘를 돌봐주고 그럴 수가 없잖아요.
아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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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너무 그 깁스 안에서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병원을 이제 제가 데리고 갔죠.
네.
근데 깁스 열어보니까 피부가 거의 괴사가 됐던 거예요.
아이고.
그때 수의사 원장님한테 엄청 혼났죠. 그래서 이 병원을 갔다가 이제 다시 돌아오는데, 아, 얘는 그냥 내가 데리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그냥 들었어요.
어, 네.
어, 그래서 사장님한테 그냥 퇴직금이다 생각하고 이 친구를 주시면 안 되겠냐, 그렇게 해서 데리고 오게 됐고, 그때도 리듬이가 이제 저 친구는 깁스를 하고 울타리 안에 이렇게 놔두고 있는데 그 앞을 항상 이렇게 쳐다보고 어, 네, 그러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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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네. 어, 지켜주고, 막, 어,
세 친구가 다 같이 지낸 지는 한 오 년, 육 년은 됐을 거예요.
어, 그, 그렇겠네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됐다가 제비는 제가 그 인스타로 유기견 이제 보호소 같은 활동하시는 분 피드를 받아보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이 친구가 이제 피드가 올라온 거예요.
예.
발견했을 때가 한 십 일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눈도 안 떠 있었고 귀도 안 열려 있었던 상태였거든요. 문제는 이제 이 친구가 어떤 이유에서였는지는 그때는 몰랐지만 오른쪽 뒷다리가 발목이 절단된 상태로 이제 발견이 된 거예요.
네.
생후 이제 한 십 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제가 추측하기로는 음, 어미가 다리를 잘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어, 어,
왜냐면은 일단 왼쪽 다리도 발가락이 하나밖에 안 나와 있고 그러면은 오른쪽 다리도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이제 어미 입장에서는 이 친구가 어쨌든 열성인자인 거니까 그래서 이제 자르지 않았나, 혹은 뭐 탯줄을 자르면서 같이 씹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어, 어. 잘못 잘랐거나.
왜냐면 칼같이 잘린 느낌이 아니고 단면이 좀 이렇게 사선으로 뼈 자체가 뾰족하게 잘려 있었거든요. 그 다음 주에 또 그 친구의 피드가 올라왔고 역시나 쉽게 잘 못 가는구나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넘겼는데 이제 세 번째 피드가 올라왔어요.
네. 음,
삼 주 차에. <laughs> 그냥 얘는 그래 내가 데려가자 해서 그냥 바로 그쪽에 이제 입양서를 제가 작성을 했죠.
오, 네.
어쨌든 지금은 제가 절단 수술을 해서 아예 오른쪽 다리를 다 그냥 절단을 해줬어요.
절단을 해야만 했던 상황이었던 거죠, 그러면?
어, 강아지들은 장애가 있고 없고의 기준이 없어요.
네.
얘네는 쉽게 말하면 있으면 있는 대로 쓰는 거고 없으면 없는 대로도 쓸 수 있어요.
오,
이 친구가 발목까지 잘려있는 상태였으니까 처음에는 별로 차이가 많이 안 났었는데 이제 얘가 성장을 하니까 다리를 이제 이쪽 다리 마저 짚으려면 이렇게 절뚝절뚝 해야 되거나 아니면 멀쩡한 다리를 피지를 않는 거죠.
네, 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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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렇게 구부린 채로 다니는 거죠. 계속 절뚝이면서 다니거나 아니면은 이 다리 자체를 피지를 않, 않았어요.
네.
그거 자체로도 문제는 커지겠다 싶어서 그래서 제 상담을 받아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됐고 지금은 완전히 다 회복을 했고 털도 다 많이 자란 상태예요. 일로 와. 이제 심심.
쟤는 저기 계속,
두부는 조금 피곤한 것 같은데 kennel에 좀 넣어놓을게요.
아, 예, 쉬어야 되는 건가요?
응. 네, 들어가 하우스에. 하우스에 두부. 가보자.
그래도 잘 걷네요. 되게 잘 뛰어다니고.
네, 잘 뛰어다녀요. 오히려 그때 수술하기 전보다 훨씬 더 가볍게 잘 뛰어다녀요.
네. 음, 이제 한 살이면 아직 애긴데.
근데 전혀 뭐 제비는 그런 거에 대해서 그냥 아무 <laughs> 생각이 없고요.
네. 그쵸. 예, 뭐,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활발하고 그냥 한 살의 강아지 같아요. 지금은 제가 제비랑 함께 뭘 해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다가 뭐 agility 대회라든지 같이 참여할 수 있는 대회들이 있거든요.
예, 예, 네. 어, 어, 어.
훈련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예요. 대회를 목표로.
오, 대회를 지- 목표로 지금, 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대회를 제가 참가함으로써 사람들이 저와 제비를 볼 거잖아요.
네. 음, 네.
근데 그랬을 때 그냥 이 친구가 장애가 있지만 똑같이 다 생활하는 거 똑같고 메시지를 좀 많이 드리고 싶어요.
음, 음. 그 대회에 나가는 강아지들은 뭐 특별히 조건 같은 거 없이 그냥, 어,
네, 네. 정말 다양한 견종의 아이들이 나와요. 장애가 있는 친구가 나온 거는 제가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성향적인 부분도 지금 많이 좋아져서 피디님한테도 이렇게 거부 반응을 많이 안 보이고 이렇게 막 짖거나 이러지 않았잖아요, 처음 만났을 때도.
네. 네. 어, 네. 네.
근데 원래 남자를 정말 많이 무서워했어요. 그것도 이제 이 제가 대회 준비하는 트레이닝을 통해서 사회성이 정말 많이 좋아졌거든요.
네. 오. 누룽지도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둘이 같이 들어갔어요. <laughs> 기본적으로 kennel 훈련이나 이런 것들이 다 돼 있고
네. 아, kennel 훈련이 또 따로 있어요?
학습이 필요하죠. 적응이 필요하죠. 알려놓으면 되게 편한 게 뭐 이동하거나 할 때 차 안에서도 이제 kennel에 두면 애들이 안전하게 있을 수 있고 뭐 분리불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요즘 막 많이 고민이 많잖아요.
음, 어, 예, 예.
근데 kennel 훈련 해놓으면 자기 공간이 있기 때문에 피곤하면 내가 거기, 거기 가서 쉬면 되거든. 정서적으로 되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근데 저희 애들은 이제 이게 그냥 생활이 돼 있으니까.
내 친구들이 그 코치님 본인 의사로 물론 데려오신 것도 맞지만, 아, 나는 강아지 키워야지 하려고 키우신 강아지들은 또 아니게 되긴 했네요, 결과적으로는.
네. 어... 그러니까 전혀 제 계획이 없이 <laughs> 지금 이 촬영을 좀 찍고 싶었던 어, 제 궁극적인 목적은 맹견이라고 해서 다 싸나운 게 아니고 두부처럼 이제 막 여기저기 음, 파양을 많이 당했고 어떤 분들은 저 친구가 힘들어서 이렇게 결국엔 저한테 오게 됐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친구가 정말 문제가 있는 음, 친구는 또 아니었던 거잖아요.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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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쵸. 지금은 막 조교까지 이렇게 하실 정도면.
네, 네. 누룽지 같은 경우도 또 되게 안타까운 사연이긴 하지만 누룽지도 제가 데리고 오지 않았으면 어떤 처우로 생활을 했을지는 또 모르는 거니까 강아지를 너무 예뻐서 이제 키우시지만 또 그런 이면에는 이런 아이들도 있다 라는 얘기를 좀 나누고 싶었고, 제비 같은 경우도 장애가 있다고 해서 이 친구가 뭐 얘는 몰라요, 아무것도.
네. 그쵸. 어, 네. 음,
<laughs> 대회 때문에 훈련하러 다니니까 공부하러 다니는 것도 또 나름 재밌을 거고, 지나가는 사람들 혹은 이 제비를 바라보는 시선들이 그렇게 이 친구를 안타까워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 어, 이 안에서 충분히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고, 그런 얘기들을 인터뷰를 통해서 하고 싶었어요.
음, 음, 맞아. 아, 이게 각자 친구마다 그런 의미들이 있으니까 되게,
네. 제가 이제 제 친구들을 통해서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음, 음, 네.